고기 안 나오네요? 심심한데 누가 먼저 잡나 내기 할래요?
어떤 얘기요?
오늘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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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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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왔어, 우와. 입질이 없는 상황에서 유독 입질을 받아주는 그런 채비긴 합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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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더블 배스 2단 채비. 옆에 사람들 있는데 안 부끄러워. 왜냐면 두 마리를 걸었잖아. 어? 한 번에 두 마리 걸었잖아. 자, 자. 아, 대박이다 진짜. 진짜 대박이다. 저기 또 조사님 한 분 계시네. 아이고, 너무 아쉽다. 많이 잡으셨어요? 네? 세 마리? 사이즈는? 사이즈는? 사이즈는?
낚시예요. 이만해요.
방금 저 런커 걸었다가 터졌어요.
어, 진짜요?
<laughs> 너무 아까워 죽겠어. 얼굴은 못 봤는데 딱 걸면 알잖아, 느낌이.
아, 그쵸.
저도 오전에 왔는데 짜치 많이 잡고 갔긴 했거든요. 지지난주까지는 한참 되게 잘 나왔는데
네, 근데 지금 딱 바뀌었어요. 분위기가 확.
어떻게 됐어요?
까치 적어요. 블루길이 더 많아요.
블루길?
원래도 많았는데 더 많아졌어요.
그쪽이 원래 블루길 많잖아요.
그래서 안 물어요, 엔간해서. 녹조도 많이 꼈고.
어디가 제일 난가 지금? 딱 피딩 뭔가 정해서 가야 되는데 나도 지금 정하지 못해갖고. 그리고 아침에도 물어봤거든, 좌대 탄 사람한테. 아침에도 하루 종일 못 잡았다고 하더라고. 아, 너무 아쉽다. 고기 안 나오네요? 심심한데 누가 먼저 잡나 내기 할래요?
어떤 얘기요?
웜 내기 정도 할까?
유리할 것 같아요?
스피닝 one tackle이면은 초보 아니면 고수인데 사이즈 상관없이. 자, 왔다. 아야 씨. 야, 씨. 연안 1m 앞에서 물었네. 1m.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laughs> 짜치. 야, 멀리서 오는 짜치라서 손맛이 좋아. 오, 야, 힘쓰네. 오, 야. 아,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laughs> 사이즈 나쁘지 않은. 아, 좋아, 좋아. 자, 배스. 이겼다. 얘네들이 지금 파도 때문에 연안에 못 와가지고 좀 멀리 있을 것 같아갖고, 원래 나 가상에 치는 거 좋아하는데 멀리도 한번 해봤거든요. 입질 왔어요?
지금 물고 있는데 다 작아.
토독 하는데? 칠법한데 이거?
웜이 엄청 커가지고.
작은 거 쓰지? 아까 토도독 봤는데. 아, 이겼어. 아무거나 주세요. 안 쓰는 거. 작은 거 있어요? 작은 거? 제가 작은 거 좋아하는데.
두 개 드릴까요? 아니면?
아니, 작은 거, 싼 거 그냥 쓰던 거 하나 주세요. 이거 뺏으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아, 할게요.
<laughs>
이거 괜찮으실까요?
저기.
다운샷으로 쓸 수도 있고 프리 리그로 쓸 수도 있고.
좋네요. 잘 쓰겠습니다.
네.
오늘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피딩인데. 야, 야, 저 짜치 잘 잡아요. 지지난주 여기서 100마리 잡았어요.
아, 야, 우와, 오, 그렇지. 주신 걸로 잡았어. 방금 준 걸로 잡았어요. 야, 네, 그러게요. 점점 커지네. 조금씩 좋아지고 있네. 아, 예, 잘 놀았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왔어, 왔어, 왔어. 그렇지, 애기야. 왔어. 야, 너는 아래 거랑 위에 거랑 똑같이 생겼냐? 크기가 똑같네. 자, 아유야. 자, 애기 배스. 자, 애기들도 재밌어요. 저녁 시간이 되려고 하니까 입질이 계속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 아까 놓친 큰 게 좀 계속 생각나긴 하는데 다시 한번 꺼내볼 수 있을지. 아, 해 들어가고 구름 끼고 바람이 선선하게 부니까 너무 좋습니다. 행복하네요. 시원하다. 에어컨 바람 부는 것 같아. 멀리서 오니까 손맛이 그냥, 응? 그렇지. 또 그걸로 물었네. 우리 젊은 분이 주신 그 웜으로. 좋아 좋아. 잘 쓸게요. 좋았어. 우와, 뭐야. 언제 오셨어요? 셋이면 꽤 되신 것 같은데? 저도 지금 한 바퀴 딱 돌고 왔거든요. 여기서 시작해서 한 바퀴 딱 돌고 한 30마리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애들이 작아요. 근데 일행분들은 좀 잡으셨어요? 아, 드디어 기다리던 태풍이 왔습니다. 태풍이 와가지고 더 이상 오디오가 안 들어갈 것 같아서 바람소리 때문에 영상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전투 낚시를 조금 더 해보고 밤에 큰 놈 하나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낚시를 했는데 딱 12시간 한 것 같아요. 대략 한 30마리 정도 잡은 것 같은데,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오늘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잖아요. 물어보기도 하고 직접 옆에서 보기도 하고 계속 같이 낚시를 하기도 했는데 단 한 명도 고기를 잡는 사람을 보질 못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얘기냐, 2단 채비 진짜 강력합니다. 제가 뭐 웃기려고 이렇게 뭐 채비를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애용하는 채비거든요. 이 채비가 중층도 확인하고 하층도 확인하고 액션도 두 가지로 나눠지고 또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거를 뭐 따라가는 느낌을 주다 보니까 약간 경쟁심도 유발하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있기 때문에 입질이 없는 상황에서 유독 입질을 받아주는 그런 채비기도 합니다. 제가 평소에 잘 쓰는 채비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몇 번 보여드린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고, 대신 사람 없는 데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부끄럽거든. 두 개 달고 달랑달랑 하고 다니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무시합니다. 아까도 되게 부끄러웠는데 그냥 솔직히 말했습니다. 두 개 달았다고. 아무튼 지금 태풍이 오고 있습니다. 와, 엄청나게 바람이 지금 불고 있고, 응? 오, 야, 낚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언제나 그랬듯 전투 낚시를 하는 낚시인이기 때문에 밤 늦게까지 낚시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런커를 잡으면 카메라를 켤게요. 4자 잡으면 안 켜고 5자를 잡으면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생낚시 함께 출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아, 오늘 너무 덥고 힘들고 정말 힘든 하루였거든요. 너무 날씨가 더워가지고 하루가 정말 길었던 것 같은데 오늘 인생낚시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번에도 같이 출조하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많이 잡으세요. 감사합니다. 인생낚시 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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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그렇지. 설마, 설마. 야, 씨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와, 일로 일로. 두 마리. 야, 이거 상상만 했는데 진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미쳤다. 나 인생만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이건 뭐 할 말이 없다, 이거는. 와, 진짜. 쌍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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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걸이 했습니다. 보셨죠? 두 마리. 나는 상상만 했어. 한 번에 두 개 나오는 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와, 2단체도 좋다고 말하고 마무리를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입질이 바로 온 겁니다. 자, 배스로 쌍걸이 한 사람 세상에 나밖에 없을 거야. 이야, 배스 쌍걸이. 자, 더블 배스 2단 채비. 옆에 사람들 있는데 안 부끄러워. 왜냐면 두 마리를 걸었잖아. 어? 한 번에 두 마리 걸었잖아. 자, 자. 아, 대박이다, 진짜. 진짜 대박이다.